네, 안녕하세요. 비전공 개발자 대기업 가기 장고입니다. 네, 오늘은 이제 코딩 테스트 알고리즘 마지막 플로이드 진행해 볼게요. 자, 지금까지 힘드셨죠? 그래서 이제 그래도 열한 개 알고리즘 중 지금 열 개 알고리즘 했고요. 그럼 마지막 플로이드, 플로이드 하러 가보시죠. 자, 출발! 자, 플로이드의 개념을 보면은 플로이드는 어, 모든 노드에서 다른 모든 노드까지 가는데 최소 비용을 구하는, 구하는데 사용되는 알고리즘이에요. 자, 다익스트라 그 전에 했던 거 기억나세요? 다익스트라는 뭐였죠? 한 노드에서 다른 모든 노드로 갈 때 사용하는 알고리즘이었죠. 근데 플로이드는 모든 노드에서 모든 노드를 가는 거예요. 자, 예를 들면은 다익스트라는 일 번에서 이 번, 일 번에서 삼 번, 일 번에서 오 번 이런 식으로 시작점에 대해서만 구할 수 있었어요. 근데 플로이드는 이것도 구할 수 있고 이 번에서 사 번, 이 번에서 삼 번, 이 번에서 일 번 이런 것도 모두 사 번도 마찬가지고 삼 번, 오 번 모든 노드에서 다른 모든 노드로 가는데 최소 비용을 구할 수 있어요. 자, 근데 여기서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을 거예요. 다익스트라도 할 수 있지 않나요? 그러니까 다익스트라가 한 노드에서 다른 모든 노드로 가는데 구하는 거면은 이거를 모든 노드에 대해서 수행을 하면 되지 않나. 맞아요. 그렇게 하면 할 수 있어요. 그런데 시간 복잡도가 조금 더 걸릴 뿐이에요. 자, 보면은 로그 E 로그 V를 모든 노드에 할 거면은 브이번을 해야 돼요. 그러니까 브이번을 해서 브이이 로그 V가 되거든요. 자, 그럼 E가 V제곱이라고 했을 때 V 세제곱 로그 V가 돼요. 네, 다익스트라는 V 세제곱이거든요. 그러니까 로그 V배만큼 더 들게 된다는 거죠. 만약에 V가 천이다. 그러면 로그 V 해서 열 배가 더 느려지는 거예요. 열 배가 느려져요. 그러니까 모든 노드에서 모든 노드를 볼 때는 플로이드를 쓰는 게 좋죠. 네, 다음 넘어갈게요. 그러면 자, 그러면 플로이드가 어떤 식으로 작동하는지를 볼게요. 플로이드는 이제 음, 노드 어떤 배열을, 거리값을 배열을 만든 다음에 하나를 거치는 방법으로 초기화를 해주는 데 사용할 거예요. 한번 보면 하나하나씩 볼게요. 자, 우선은 노드 J에서 I로 갈 때의 비용 배열을 먼저, 먼저 만들어요. 자, 예를 들면은 여기에서, 여기서 자, 일, 이, 삼, 사 이렇게 쭉쭉 가고 여기도 일, 이, 삼, 사 쭉쭉 간다고 할게요. 그럼 여기는 일에서 일로 가는 거, 일에서 이로 가는 거, 여기는 이에서 사로 가는 비용은 여기. 자, 여기서 보면은 이에서 사로 가는데 지금 오만큼 비용이 들죠? 그럼 여기는 오, 이런 식으로. 그리고 삼에서 사로 가는 건 육만큼의 비용이 들죠? 삼에서 사로 가는 건 육만큼의 비용. 이런 게 지금 비용으로 배열을 만든 거예요. 그리고 이거를 처음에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모두 여기를 무한대 값, imp로 다 채워줘요. 그 다음에 이런 간선 값들을 여기에 다 써주는 거죠. 아까 했던 여기 오, 육, 뭐 일, 오에서 일로 가는 건 일, 뭐 이런 식으로 다 이제 간선의 값을 배열에 반영을 해줘요. 그 다음에 마지막 여기가 중요해요. 여기가 플로이드 핵심이에요. 모든 노드에 대해서 해당 노드를 거칠 때 더 비용이 작아지면은 값을 갱신해줘요. 무슨 말이냐면, 자, 일에서 사로 가는 건 지금 imp로, imp로 아마 저장이 돼 있을 거예요. 무한대 값으로. 근데 이를 거치면 칠로 작아지잖아요. 그러면 이제 여기 칠로 갱신을 해주는 거예요. 그렇게 얘 이 번에 대해서는 모든 노드가 이 번을 거쳐서 더 작아지는 경우를 확인해 보는 거죠. 그래서 그때 더 작아질 경우 값을 갱신해 줘요. 이런 거를 모든 노드에 줘요. 일 번 노드를 거칠 때, 이 번 노드를 거칠 때, 삼 번 노드를 거칠 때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모든 시작점에서 출발점이 일 번에서 사 번 갈 때, 이 번 거칠 때, 삼 번 거칠 때, 오 번 거칠 때 다 해보는 거예요. 이렇게, 그러, 이렇게 해보는 게 플로이드거든요. 자, 그러면 첫 번째로 어떻게 코드가 돌아갈까요? 거치는, 거치는 노드가 먼저 필요하고, 시작 노드 그리고 끝나는 노드가 있겠죠. 그럼 거치는 노드가 한번 for문으로 돌 거잖아요. 그리고 시작점도 모든 시작점에서 모든 끝점을 다 봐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여기도 for문, 여기도 for문이거든요. 그럼 이 for문이 몇 번 돌아요? 브이번을 돌아요. 뭐냐면 노드의 개수가 브이개니까. 그래서 v 곱하기 v 곱하기 v에서 v 세제곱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플로이드의 시간 복잡도가 v의 세제곱이에요. 자, 이해 가시죠? 자, 그러면 넘어갈게요. 자, 그러면 코드가 어떻게 구성되는지를 볼게요. 자, 우선은 어, 처음에 지금 위에는 지금 무한대 값으로 어, 초기화하는 게 생략됐어요. 자, 그 다음에 모든 노드에 대해서 자기 자신으로 가는 거, 여기 아이, 아이죠? 여기가 시작점이고 여기가 출발점이에요. 아니, 끝점이에요. 그러니까 출, 시작과 끝을 이렇게 하는 거예요. 여기는 i에서 i니까 자기 자신으로 가는 거는 영으로 초기화하는 거예요. 자, 그러면 거리 배열이 어떻게 구성이 될까요? 이렇게 일에서 일로 가는 거 영이 되죠? 이에서 이로 가는 거 영이 되죠? 이렇게 영, 영, 영 이렇게 쭉쭉 나올 거예요. 그 다음에 자, 여기서 A, B, C를 이제 입력을 받아서 자, 이제 각각 받아와요. 이게 뭐냐면 지금 시작점, 출발점, 끝점이에요. 자, A, 아, 시작점, 끝점, 거리예요. 그러니까 A에서 B 노드로 가는데 C만큼의 비용이 걸리는 거예요. 자, 그러면은 이거를 알에스에이비 여기에 대입을 해준다고 했잖아요. 근데 바로 대입해 주는 게 아니고요. 이 미니멈 값을 대입을 해줘요. 왜냐면은 여기에는 이씨만큼의 값이 있는 간선도 있잖아요. 그러니까 하나의 하나의 시작과 끝에 여러 개의 간선이 있을 수 있어요. 그러니까 그 중에 제일 최소만을 여기에 저장을 해야 되겠죠. 그러기 때문에 이 미니멈으로 계속 갱신을 해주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여기는 거치는 값, 여기는 시작점, 여기는 끝점이에요. 그래서 시작에서 끝으로 가는 게 여기 시작에서 거쳤다가 거쳤다가 끝까지 가는 것보다 더 크면은 그걸로 바꿔줘라. 이걸 그림을 다시 한번 그려보면은, 자, 여기가 J가 시작점이고요. K가 거치는 중간점이에요. 그리고 I가 이렇게 해요. 자, 지금 여기는 이렇게 가는 기존의 배열이 알에스의 J, I고요. 여기는 알에스의 J, K예요. 그럼 여기는 뭐예요? 뭐 J, 아, K, I겠죠? 자, 그래서 이게, 이게 요거 더하기 이거, 요거 더하기 이것보다 크면은 이걸로 갱신해줘라. 이거죠. 쉽죠? 플로이드는 생각보다 코드가 그렇게 어렵지 않아요. 자, 그러면 이렇게 핵심 코드까지 봤고요. 그러면 이제 기본 문제 한번 같이 풀어볼게요. 자, 기본 문제는 백준의 일일사공사 플로이드라는 문제고요. 문제 한번 보면은, 자, 문제를 간단하게 설명하면은 이제 엔개의 도시가 있어요. 이거는 이제 도시라고 표현을 해요. 자, 우리가 그래프가 노드와 노드와 이렇게 간선이 있죠. 이게 결국 뭐냐면 도시와 도시와 버스예요. 이런 식으로 응용해서 문제들이 이렇게 나와요. 근데 뭐 이거는 뭐 귀엽게 생각해낼 수 있잖아요. 자, 그럼 계속 볼게요. 자, 그리고 여기에 십사 개, 엠개만큼의 버스의 개수가 주어진대요. 그리고 각각 이제 노선인데요. 여긴 시작점, 끝점, 그리고 비용이 들어가는 거죠. 자, 그럼 이거를 어떻게 하냐면 모든 점에서 모든 점으로 가는 최소 비용을 출력해라. 자, 그러면 이렇게 출력이 됩니다. 자, 시작점 이 여기가 일 번이고 일 번이야. 이 번, 이 번이요. 그러니까 일 번에서 일 번으로 가는 건 영이 되겠죠? 뭐 당연하죠. 자기 자신이니까. 일 번에서 이로 가는 건 이로 가고, 이런 식으로 배열을 출력을 해라 라는 문제네요. 자, 어떻게 해야 될까요? 자, 우선은 아이디어 먼저 볼게요. 아이디어는 이 문제 같은 경우는 모든 점에서 모든 점으로 가는 문제예요. 만약에 이게 기존에 배웠던 것처럼 한 점에서 모든 점으로 갔다면 다익스트라를 사용했겠어요. 근데 이거는 모든 점에서 모든 점이잖아요. 그러니까 플로이드를 사용하는 게 맞죠. 자, 그럼 플로이드를 어떻게 사용하죠? 처음에 거리값을 무한대로 설정한 다음에 자기 자신으로 가는 거는 영으로 설정을 해요. 그 다음에 거쳐서 갈 때 비용이 작아질 경우 값을 갱신을 해줘요. 자, 이렇게 진행을 하면 되겠죠. 자, 그러면 시간 복잡도 볼게요. 시간 복잡도는 우선 다익스트라를 사용할 경우를 한 번만 더 비교를 해볼게요. 자, 다익스트라 시간 복잡도는 E 로그 V였죠. 그리고 V만큼 이제 반복을 해야 되죠. 왜냐면 여러 점을 반복을 해야 되니까. 그러면 지금 일가, 그러니까 간선의 개수가 몇 개인지를 보려면은 간선의 개수는 지금 십만 개예요. 십의 오 승. 그리고 그 노드의 개수는 백 개예요. 십의 이 승. 그러면 보면은 지금 십의 오 승 그리고 로그 십의 이 승이니까 많이 치면은 십, 그리고 V는 십의 이 승 하면 한 십의 팔 승, 일억 정도가 나오거든요. 근데 이억이 되면은 이제 시간 초과가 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혹시 모르잖아요. 시간 초과 가능성이 있어요. 그러니까 혹시 더 시간 복잡도가 작은 게 있는지를 한번 확인해 보는 거죠. 근데 플로이드를 할 경우에는 V 세제곱이니까 V 세제곱은 이제 백, 백을 세제곱하니까 그러니까 이십의 육 승이 되겠죠. 그러니까 이거는 좀 수월하게 가능하겠네요. 그러니까 플로이드를 사용하는 게 좋겠네요. 자, 다음 이제 변수. 변수를 어떻게 설정하냐를 볼게요. 네, 변수는 이제 거리 배열, 플로이드는 거리 배열밖에 없거든요. 그리고 거리 배열이 이런 식으로 해서 시작점, 그리고 여기 끝점, 도착점이네. 도착점이 맞겠네요. 도착점 이렇게 저장이 되는데, 어, 비용이 최대로 되는 거를 구해 보면은, 자, 비용이 최대로 어떻게 될까요? 아마 여기서는 지금 시작점이 있고 도착점이 있잖아요. 그리고 여기에 거리가 있죠. 그러니까 최대로 많아지는 케이스를 생각을 해보세요. 최대로 많아지면 거쳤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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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치는 경우가 제대로 많겠죠. 그러면은 간선의 최대값 그리고 곱하기 그리고 노드의 최대 개수를 고, 간선의 최대 비용 곱하기 노드 최대 개수를 더한 게 최대값이 돼요. 그러면은 한번 다시 볼게요. 자, 간선의 최대 비용은 지금 뭐냐면 비용은 십만이 되고요. 간, 노드의 개수는 백 개가 되겠네요. 그, 지금 이렇게 실제로 문제 풀 때도 이런 식으로 이제 계산을 해주셔야 돼요. 자, 그러면은 어, 백 곱하기 십만이 돼서 일에 이의 칠 승이 되고 int를 사용할 수 있겠네요. 자, 지금 이렇게 int가 가능한지 확인해 보는 과정은 자바나 C 언어에서만, C 언어 같이 데이터 타입을 설정해주는 곳 언어에서는 이런 작업들을 꼭 해줘야 돼요. 안 그러면 이 int를 초과하게 될 경우 이제 데이터가 터져서 쓰레기 값이 되거든요. 근데 파이썬은 그렇게 자동으로 그 데이터 크게 늘려주기 때문에 신경을 쓰지 않으셔도 돼요. 그래서 좀 더 편하죠. 자, 그러면 이렇게 아이디어, 시간 복잡도, 변수까지 봤고요. 한번 라이브 코딩 들어가 볼게요. 네, 그러면 다시 한번 아이디어, 시간 복잡도, 변수. 제가 이렇게 이렇게 파이썬에서 이렇게 주석으로 해, 하는 이유는 여러분들이 이렇게 시험을 볼 때 직접 이렇게 해보시라고 하는 거예요. 앞에서 미리 한번 봤지만 이렇게 코드 짤 때도 직접 한번 해보시라고 하는 거예요. 자, 모든 점에서 우선 아이디어는 모든 점에서 모든 점을 가잖아요. 그러니까 플로이드를 쓸 거예요. 플로이드는 어떻게 하냐면은 비용 배열을 어, inp로 초기화한 뒤 그 다음에 간선의 비용, 간선의 비용을 대입을 해줄 거고요. 그 다음에 어, 거쳐서 어, 어, 비용이 줄어들 경우 갱신해 줄 거예요. 이때 for문이 세 번 쓰이는 거죠. 자, 시간 복잡도는 플로이드는 오의 V의 세제곱이죠. 근데 지금 V의 세제곱이 아까 V가 백이었잖아요. 그러니까 일, 이, 십의 육 승이 돼서 어, int가 아니고 어, 가능하겠네요. 마지막으로 변수, 거리, 비용, 배열이 들어가겠고 이거는 int의 이차원 배열이 되겠죠. 자, 그럼 이렇게 해놓고 한번 풀어볼게요. 제일 먼저 뭐부터 해야죠? 입출력을 빠르게 해주는 method 먼저 가져올게요. input은 sys의 std의 readline으로 가져오고요. 자, 우선은 처음에 뭐부터 가져와야 돼요, 지금? 자, n개, 도시의 개수 n개, 그리고 버스의 개수 m개를 가져올게요. n은 int의 input을 n개를 가지고요. m은 int의 input을 m개를 가져와요. 자, 그 다음에 간선의 개수를 가져와야죠. 간선의 개수만큼. range의 간선의 개수만큼 에이비씨는 input map에서 int, 그리고 input을 split 해주면 되죠. 자, 그 다음 이걸 어떻게 해줘야 돼요? 거리 배열에 대입을 해줘야 되잖아요. 근데 거리 배열을 아직 안 정했네요. 거리 배열은 어, 거리 배열 result라고 놓을게요. result는 어, infinite의 가로를 몇 개죠? n 플러스 일. 여기서 n 플러스 일로 하는 거는 인덱스를 좀 더 편하게 사용해서 한 개를 추가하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가 세로로는 몇 개죠? n 플러스 일 개죠? 음, n 플러스 일 개까지 이렇게 해줘서 infinity 값으로 초기화를 해주면 되고, 이때 infinity 값은 시스템, 시스템의 max size로 이렇게 정해놓으면 되겠네요. 네, 이렇게 정해 놨고요. 다음으로 이제 이 갱신을 해줘야죠. 갱신을 해주기 전에 자기에서 자기 값으로 가는 뭔가 초기화 먼저 해줄게요. for i in range 일 n 플러스 일. 자기에서 자기로 가는 거, 그러니까 result에 i에서 i로 가는 거는 영으로 먼저 초기화를 해줄게요. 자, 이제 여기에요. 여기는 아까 어떻게 했냐면 result A에서 B로 가는 거는 어, C가 아니고요. 여기서 minimum으로 기존 거와 더 비교해서 더 작은 걸로 가야 돼요. 자, 이거는 아까 설명을 잠깐 했는데 지금 이게 어떤 상황이냐면, 자, A에서 B로 가는데 지금 여기로 가는데 이게 만약에 C라는 비용이 지금 왔어요. 근데 다음 그 이전에는 이씨가 왔을 수도 있고 삼씨가 올 수도 있어요. 그럼 이 중에 최소만 대입을 하기 위해서 지금 계속 minimum으로 비교를 해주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렇게까지 지금 간선의 정보를 가져왔고요. 다음은 이제 K를 거쳐서 이제 갱신을 해줘야 되죠. K in range 일부터 n 플러스 일까지, for J in range 일부터 n 플러스 일까지, i에서 i n 플러스 일까지. 자, 이거는 지금 뭔지 하면은 중간 거치는 값, 그리고 이거는 시작점이죠. 시작. 그리고 이거는 어, 도착점이죠. 그래서 어떻게 하냐면 만약에 result의 J의 I보다 result의 J의 K로 갔다가 result의 K에서 I로 가는 게 더 크다면 그러면 result 제이아이를 이 값으로 바꿔줘라. 이렇게 하면 끝나요. 자, 이거 그림 한 번만 더 그려드릴게요. 자, 보면은 지금 K, J가 K를 거쳐서 I로 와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J의 I는 이거고요. 이거는 여기고 여기는 여기예요. 그러니까 기존에 가지고 있는 값보다 이걸 거쳐서 K를 거쳐서 가는 게 더 작다면 이 값으로 갱신해 줘라. 근데 지금 이 for문은 어떻게 돌리면요. 자, i가 먼저 제일 밑에 있죠. 그럼 이렇게 보는 거예요. 이렇게 다.
그래서 모든 i에 대해서 j에 출발하는 것들에 대해서 다 한번 k를 거쳤다 가는 걸 갱신을 해주고, 그 다음 j를 돌죠? 그럼 j도 여기 또 계속 도는 거예요. 그럼 이렇게 이 k를 거쳐서 돌고, 그 다음 여기를 이런 식으로 돌고, 다음도 시작점을 계속 이렇게 도는 거예요. 자, 그럼 결국 시작점과 끝점은 k를 거치는 건 다 돌게 되겠죠. 그 다음엔 뭘 도냐면, 자, 여기 이케이, 이케이가 그 다음 루프를 돌잖아요. 그럼 이제 여기를 도는 거예요. 그래서 자, 이제는 여기를 돌면서 이렇게 되는 거고, 여기도 돌면서 이렇게 되는 거고. 그러니까 결국에는 이 시작점과 끝점이 모두 돌게 되고요. 마지막으로 이 K도 모두 이 루프를 도는 거죠. 네, 그림이 되게 복잡하네요. 아무튼 이런 식으로 이제 플로이드가 작동을 하게 되고요. 마지막으로 이제 그 배열 값을 인-, 프린트를 해줘야 되죠. 근데 지금 보면은 갈 수 없는 경우, 그러니까 inf 값일 경우에는 영을 출력을 하고 있죠. 이것만 조심해서 해주면 되겠네요. for j의 일부터 n 플러스 일부터 for i in 도착점 n 플러스 일까지 만약에 result의 i가 inf이면은 프린트 영을 해달라. 근데 이렇게 프린트를 하면은 이걸 인쇄하고 바로 다음 줄로 넘어가거든요. 근데 이거는 지금 끝에 띄어쓰기가 있어야 되니까 여기서 end를 여기를 처리해 줄게요. 그리고 아닐 경우에도 마찬가지로 result에 ji고 int는 이렇게 띄어쓰기를 해줄게요. 자, 이런 식으로 하면은 계속 여기가 계속 띄어쓰기, 띄어쓰기, 띄어쓰기 이런 식으로 쭉 나가게 돼요. 줄 바꾸면 안 돼요. 그러니까 여기 이 for문이 끝날 때는 한번 줄을 바꾸기 위해서 프린트를 이렇게 해줘야 되겠죠. 자, 이제 한번 실행을 해볼게요. 이렇게 넣으면은, 자, 지금 뭔가 이상하죠. 자, 여기서 이제 디버깅을 시작하는 거예요. 제가 지금 디버깅 보여드리려고 지금 이렇게 일부러 한 거예요. 네, 그럼 한번 볼게요. 자, 보이세요 지금? 여기가 지금 이상하죠. 이렇게 코드할 때 만약에 이게 시험 시간이었다면은 이렇게 사소한 실수가 되게 많은 거를, 많은 시간을 허비하게 만들거든요. 그러니까 항상 코드할 때는 좀 신중하게 작성을 해주세요. 다시 한번 해주, 해볼게요. 자, 그래도 잘 나오네요. 그럼 이거를, 이거를 제출을 하면은 이렇게 잘 채점되는 거를 볼 수가 있습니다. 네, 그러면 마지막으로 이제 플로이드 팁 하고 마무리할게요. 자, 플로이드는 그래프 거리 문제인데, 그래프 거리 문제에서 어떤 시작점에서 끝점 최소 비용을 구하는 문제는 크게 다익스트라랑 플로이드가 있다고 했죠. 근데 다익스트라는 한 점에서 여러 점을 갈 때는 다익스트라, 그리고 여러 점에서 여러 점 갈 때는 플로이드를 사용하라고 말씀드렸어요. 네, 그리고 코드가 복잡하니까 이 두 개는 항상 연습을 해보기, 이 더하기 엠에스티까지 이렇게 그래프 문제는 항상 연습을 계속 까먹지 않게 해주세요. 네, 이렇게 오, 이렇게 저희 알고리즘, 알, 코딩테스트 알고리즘 열한 개 과목을 다 해봤는데요. 어떠세요? 이렇게 할만하셨나요? 좀 어려우셨죠? 자, 그래도 이제 한 발을 이제 내디딘 거예요. 이제 이것들을 계속 반복하면서 연습을 해주셔야 돼요. 자, 그러면 앞으로도 화이팅이에요. 화이팅! 안녕!